<laughs> Well, the B T S Army is showing up in force today. The world's biggest boy band is set to play SoFi Stadium for four nights in the next week. The first show is tomorrow. But today, fans waited in massive lines. Take a look just to get their hands on official concert merchandise. We talk with some about how the K-pop group has touched their lives.
Honestly, I found them at a time in my life when I was really depressed. They're not scared to talk about those kind of issues, and they really helped me to come out of that.
They promote self-esteem and they bring awareness to um, issues that, you know, teenagers may have or young adults.
And you're probably not surprised, all four shows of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are sold out. But there was a surprise today. Ticketmaster released more tickets, allowing some verified fans to buy seats at the original price.
Well, things heating up there at SoFi for the next four nights.
The way they dance, their choreography, their lyrics, and everything, just everything about B T S, man, is just so inspirational and inspiring and just amazing.
They work so hard for us, and that's why I'm here. I'm here to support them and love them, and, and I'm, <laughs> I'm very happy to be here.
B T S has two more shows to go at SoFi Stadium on Wednesday and Thursday.
It's been so long.
It's been too long.
We, it, we saw them almost two years ago at Jingle Ball, and so finally this is another opportunity to see them again.
Yeah.
I came from Seoul, but it's very long flight, but it's worth it to watching the B T S concert. So I'm very excited. I can't wait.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한류의 지속가능한 조건, 한국콘텐츠진흥원 수석연구원 송미경 씨의 칼럼이 서울신문에 올라왔는데 그 칼럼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치클래스티비는 지금까지 세계의 거의 모든 나라의 한류 칼럼을 소개해왔습니다. 이 해외 칼럼을 소개하면서 느낀 점은 어느 해외 한류 칼럼도 정확하게 한류 현상을 인지하고 한류 역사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외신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한류와 함께 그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외신 칼럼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내용들이 꼭 한두 곳이 있었고 그것에 대한 불만을 내비치는 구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왜 이렇게 한국은 한류 분석 기사가 나오지 않고 외국의 한류 칼럼만 인용하고 있느냐란 불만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한국의 한류 전문가가 쓴 한류 칼럼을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칼럼 내용을 보고 나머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한 달여 남은 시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덮친 우리의 삶의 변화는 현재 진행형이고 이 지독한 바이러스의 종식을 도무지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겨울이 되자 대확산의 조짐이 여러 곳에서 발견되고 코로나 블루는 이제 삶의 동반자가 된 듯합니다. 지난 이 년여 동안 사회, 경제, 정치 영역에서 모든 인간 활동이 제약됐지만 그중 가장 금지된 부분은 바로 문화와 놀이일 것입니다. 호모 루덴스, 유희적 인간으로서 우리는 하고 싶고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놀고 싶은 많은 친구, 공간, 경험들과 이별해야 했습니다. 대신 새롭게 나홀로 혹은 방구석 문화와 놀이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게임, 웹툰, 드라마, 음악 콘텐츠가 없고 유튜브, 넷플릭스, 웨이브 등과 같은 기술과 플랫폼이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씩씩하고 질서있게 팬데믹을 견딜 수 있었을까요? 혼자 집에서라도 무엇인가를 즐기지 못했다면 우리는 훨씬 혹독하게 단절돼 이 시대를 건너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들려온 한국의 콘텐츠의 세계적인 인기와 한류의 진화는 더욱 반갑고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의 콘텐츠로 세계인이 위로받고 공감하며 새로운 희망을 꿈꾼다는 의미에서 한류 콘텐츠는 치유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삼십여 년 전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 대장금 등의 드라마로 시작된 한류는 케이팝으로 부흥하고 견고하게 성장하며 한국 문화 콘텐츠 산업 전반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징어게임, 지옥 등의 영상 콘텐츠를 확장하고 게임과 웹툰 시장도 지속적인 성장세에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웹툰은 다양한 콘텐츠의 지식재산권과 세계관에 출발하는 원형으로 부상하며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일본의 망가의 인기는 오래됐지만 최근 한국의 만화 웹툰을 별도 장르로 소개하고 지옥이 번역 출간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엄마들이 드라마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한류는 다양한 장르로 확장하며 독특한 한국만의 콘텐츠와 문화 스타일로 세계인에게 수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콘텐츠를 잘 만들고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이 펜데믹 시기에 확인했다면 우리는 무엇을 가다듬고 다음 시대를 준비해야 할까요? 한류 현상을 만든 수많은 콘텐츠들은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한국 특유의 정치, 사회, 문화적 경험과 창의성, 표현 방식, 제작 환경 등 피, 땀, 눈물이 섞인 결과물이고 그 중심에는 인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창작자와 제작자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케이팝에는 작사, 작곡, 음반 공연 제작자가, 웹툰에는 작가와 지망생이, 게임에는 개발자가, 드라마 현장에는 수많은 작가와 스태프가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전 세계적 흥행으로 넷플릭스와의 계약과 수익 배분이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콘텐츠 산업이 재주 부리는 곰으로 전락할까 우려를 하기도 합니다. 창작 제작자와 플랫폼 간 투명한 계약의 필요성, 저작권 등 수익의 재분배 공정성은 비단 넷플릭스와 같은 해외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토종 플랫폼이나 레거시 미디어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좋은 콘텐츠가 계속 만들어지고 한류가 지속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창작 제작자의 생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즐거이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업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는 생태계를 제공하고 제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제작 환경의 노동 환경 개선, 공정하고 투명한 계약, 아이피 관리와 저작권 분배 제도 등을 정비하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위한 최선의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콘텐츠 산업의 경제적 가치는 더욱 중요시될 것입니다. 그런데 콘텐츠와 문화의 힘은 경제적인 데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사회적으로 더욱 의미를 발합니다. BTS의 유엔 총회 연설이나 BLACKPINK의 컵 이십육 회의 기간 환경보호에 대한 메시지가 주는 영향력에 세계인이 주목한다는 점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내년에도 with 코리아 시대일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한류가 지치고 단절된 세계인을 연결하고 위로한다면 한류는 이미 세계인의 것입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이 칼럼은 한류가 앞으로 지향해야 하는 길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컨텐츠 제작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의 불공정과 지분 분배의 공평성까지 신경 써야 한다는 요지인 것 같습니다.
잘 나갈 때는 모든 것이 다 좋아 보이지만 그 속에는 희생도 따르고 피해자도 나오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빠른 산업화를 지나면서 지나쳐버린 사소한 문제들이 이젠 우리에게 가장 큰 부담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칼럼의 시각처럼 다방면에서 한류의 발전성을 생각해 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